막막한 내일이 불안한 너에게. 미래가 너무 막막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. 나만 이렇게 불안한 걸까? 아무에게도 말 못하고 혼자 꾹꾹 눌러 담다 보면 마음은 점점 무거워지기만 해. 내가 뭘 잘하는지도 모르겠고 앞으로 뭘 해야 할지도 모르겠어. 친구들은 다 앞서가는 것 같은데 나만 제자리인 것 같아 조급해지기도 했지. 그때 혼자 버티는 것 말고 다른 방법을 찾아보기로 했어. 조용히 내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는 곳. 용기를 내서 상담센터의 문을 두드려 보았어. 처음엔 모든 게 낯설고 무서웠어. 처음 보는 공간, 처음 만나는 선생님. 내 이야기를 솔직하게 해도 될까 하는 걱정에 몸이 잔뜩 굳어버렸지. 하지만 허그맘 선생님을 만나는 순간 긴장이 조금씩 녹아내렸어. 선생님은 나를 평가하거나 혼내려 하지 않고 그저 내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들어주셨거든. 미래가 막막해요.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말을 꺼내자 선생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어. 지금 당장 완벽한 답을 찾지 않아도 괜찮다고. 그 불안함은 내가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라고. 이곳은 혼나는 곳이 아니라 나를 알아가는 연습을 하는 곳이었어. 내가 왜 불안한지, 내가 어떤 사람인지 차분히 들여다보니 안개 속에 길이 조금씩 보이는 것 같았어. 물론 여전히 미래는 알 수 없어. 하지만 이제는 막연한 두려움 대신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시도해보려고 해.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. 긴장했던 마음이 풀리고 나를 이해하게 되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. 누군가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곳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큰 힘이 될 줄은 몰랐어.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. 당신의 고민은 별거 아닌 것이 아닙니다. 마음이 힘들 땐 언제든 문을 두드려주세요. 따뜻한 위로와 전문적인 상담이 있는 곳. 허그맘허그인 경기광주센터 031-8068-8275.